안녕하세요. 바디매핑 유지영입니다. 많은 분들이 승모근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데요. 승모근 통증이 발생하면 어깨 통증뿐만 아니라 목과 등의 불편함까지도 생기게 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밴드를 활용하여 승모근의 통증도 줄여주고 목과 등도 편안해지는 운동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밴드를 준비해 주세요. 밴드는 중간 강도 정도 밴드가 좋으시고요. 너무 밴드가 강하다면 밴드를 길게 사용하시고 약하다면 조금 짧게 해서 사용하시면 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밴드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은 상태에서 벌어져 있는 쪽을 엉덩이 아래쪽에 두고 앉으실 거예요. 그리고 막혀 있는 쪽이 내 가슴 정도 위치에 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구멍을 벌려서 어깨에다가 걸어 주실 건데요. 이 반대손으로 밴드를 살짝 잡아주시면 흘러내리지 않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밴드를 어깨 걸으셨다면 어깨를 몇 번 으쓱으쓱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움직였을 때 너무 좀 센 것 같다면 밴드를 좀 길게, 너무 약한 것 같다면 밴드를 조금 짧게 하셔서 강도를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밴드를 어깨에 걸어서 내 강도에 맞게 세팅하셨다면 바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어깨를 으쓱 올려보세요. 내쉬면서 올린 어깨 쪽으로 고개를 갸우뚱 기울입니다. 그대로 호흡을 마시면서 고개를 반대쪽으로 가져가시고 내쉬면서 어깨를 밑으로 쭉 끌어내리시는데 이때 어깨에서 목까지 연결되는 근육이 스트레칭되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 근육의 힘으로 머리를 제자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다시 가볼게요. 호흡을 마시면서 어깨를 으쓱 올려보고 내쉬면서 고개를 어깨 쪽으로 갸우뚱 기울입니다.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반대쪽으로 가지고 가고 내쉬면서 어깨를 밑으로 끌어내릴 때 목과 어깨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머리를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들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어깨를 으쓱, 내쉬면서 머리와 어깨가 가까워지고요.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반대쪽으로 기울였다가 내쉬는 호흡 내내 어깨를 아래로 끌어올려 천천히 고개를 제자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다시 한번 마시면서 어깨 으쓱, 내쉬면서 고개를 어깨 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고개를 반대쪽으로 가지고 가고 내쉬는 호흡 내내 어깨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려 고개도 제자리로 오세요. 한 번 더 갈게요. 마시면서 어깨 으쓱, 내쉬면서 고개를 어깨 쪽으로 기울이고 마시면서 반대로 가지고 가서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리며 머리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밴드 한번 풀어보고요.
우리 밴드를 걸었던 쪽 어깨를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리고 움직이지 않았던 반대쪽도 한번 움직여 봅니다. 아마 어깨 움직임의 느낌이 조금 양쪽이 다르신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호흡을 마시면서 어깨를 으쓱 올려보고 내쉬면서 고개를 어깨 쪽 방향으로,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반대쪽 가지고 가고 내쉬면서 어깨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고 목과 어깨의 근육이 머리를 제자리로 들어 올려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어깨를 으쓱 올려보고 내쉬면서 귀와 어깨 사이 가까이 가지고 가세요. 마시면서 고개를 반대쪽 어깨로 가져가고 내쉬면서 어깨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면서 고개를 제자리로 돌아오게 합니다. 두 번 더 진행해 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어깨 으쓱, 내쉬면서 귀와 어깨 사이를 가까이 가게, 마시는 호흡에 고개를 반대쪽으로 가지고 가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를 끌어내리면서 머리를 제자리로 오게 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어깨 으쓱 호흡 마실게요. 내쉬면서 고개를 어깨 쪽으로 기울입니다. 마시면서 어깨 반대쪽 어깨로 가지고 가시고요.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리면서 어깨의 긴장감 쭉 더 늘리고 고개도 제자리 가지고 오세요. 그리고 밴드도 풀어줍니다. 자, 양쪽 어깨 모두 다 돌려보시고 으쓱으쓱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처음 시작하셨을 때보다 어깨가 조금 가벼워진 느낌 드셨을 거예요. 자, 한 가지 운동 더 배워보실 텐데요. 이번엔 자리에 일어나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서 하는 운동에서도 이렇게 밴드 사용하실 건데요. 밴드 없으신 분들은 가지고 계신 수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밴드의 끝을 바닥에 툭 떨어뜨려 놓고 한 발로 밴드를 딱 고정해 주세요. 그리고 밴드 너무 탄성 있지 않게 자연스럽게 툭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가슴 높이에서 밴드를 잡고 반대손도 어깨 넓이로 잡습니다. 자, 팔꿈치를 밴드 살짝 걸어서 한번 고정해 주시고요. 자, 숨을 크게 마시면서 팔을 머리를 쭉 올려서 기지개 펴듯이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마시면서 위로 길게 뻗으시고요. 자, 이번엔 내쉬면서 옆구리를 쭉 늘려볼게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셔서 가슴 앞으로 돌아오시고 호흡을 마시면서 머리 위로 길게 올렸다가 내쉬면서 옆구리를 쭉 늘려주세요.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돌아오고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두 번만 더 진행할게요. 마시면서 머리 위로 길게 늘려보고 내쉬면서 옆구리 근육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마시는 호흡에 제자리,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손 가지고 옵니다. 마시는 호흡에 양손 머리 위로 길게, 내쉬는 호흡 내내 멈추지 말고 옆구리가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내쉬면서 내려보세요. 자, 그대로 왼손 올려서 옆구리 쭉 늘려보시고요. 또 오른손도 올려서 옆구리 쭉 늘려보세요. 아마 양쪽의 차이점 분명히 느껴지실 겁니다. 반대쪽도 진행해 볼게요. 밴드 아래로 툭 떨어뜨려서 발로 밟아주시고요. 그대로 가슴 높이에서 잡으셔서 양손 어깨 넓이로. 자, 그대로 팔꿈치는 살짝 옆으로 걸어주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손을 머리 위로 길게 뻗어주시고 내쉬면서 옆구리 늘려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가지고 오세요. 다시 마시면서 머리 위로 길게, 내쉬는 호흡 내내 옆구리가 길게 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다시 마시면서 머리 위로 길게, 내쉬면서 옆구리 따라서 팔, 손바닥까지 밴드 연결되어 있는 거 느끼시고요. 마시면서 제자리, 내쉬면서 가슴 앞으로 돌아오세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호흡에 올라옵니다. 내쉬면서 옆구리 길게 늘려주세요. 마시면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내쉬면서 아래쪽 내려주실게요. 자, 밴드 바닥에 툭 떨어뜨려 놓으시고요. 자, 오른손도 쭉 뻗어서 옆구리 움직여보고 왼손도 쭉 뻗어서 움직여보시고 어깨도 한번 으쓱으쓱 움직여 보실게요. 자, 어떠셨어요? 어깨도 조금 편안해지시고 몸도 조금 가벼워지신 거 느껴보셨나요? 사실 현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많은 불편감들이 너무 움직이지 않아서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일하시는 틈틈이, 공부하시는 틈틈이 어깨도 조금 움직여보고 팔도 좀 움직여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바디매핑 유지영이었습니다.